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순례자 김영섭입니다. 오늘의 치유 명상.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을 질서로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는 것입니다. 온유한 것입니다. 사랑은 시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저를 따라해 보세요. 일곱 교회, 일곱 인, 일곱 대접, 일곱 나팔, 일곱 천둥, 일곱 영, 일곱 별, 일곱 촛대, 어린 양의 일곱 뿔, 일곱 눈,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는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는 새하늘과 새 땅입니다. 찾아보셔서 그 뜻을 아시고 마음 안에 담아두신다면 주님의 평강이 임하여 마음 안에 평안을 가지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소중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으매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아멘. 할렐루야.
시편 85편 9절 말씀부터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이의 영광이 우리 땅에 거하리로이다. 긍휼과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하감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 행하며 주의 종적으로 길을 삼으리로다. 시편 86편 말씀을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는 곤고하고 궁핍하오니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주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주는 선하사 사유하시기를 즐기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심이니이다.
내가 기도를 드릴 때 주는 나와 동행하시고 내가 주 안에 거할 때 주는 나를 담당하시네. 주 내 마음에 두신 기쁨, 주 나를 사랑하시네. 주 길이요 진리요 생명, 주 나를 인도하시네. 주 내 마음에 두신 기쁨, 주 나를 구원하셨네. 주 길이요 진리요 생명, 주 나를 인도하시리. 아멘, 할렐루야. 시편 86편 6절 말씀부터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사와 같음도 없나이다. 주여, 주의 지으신 모든 열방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화를 돌리리이다. 대저 주는 광대하사 기사를 행하시오니 주만 하나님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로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영토록 주의 이름에 영화를 돌리오리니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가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음부에서 건지셨음이니이다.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가 일어나 나를 치고 강포한 자의 무리가 내 혼을 찾아 싸우며 자기 앞에 주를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내게 돌이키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내가 기도를 드릴 때 주는 나와 동행하시고 내가 주 안에 거할 때 주는 나를 담당하시네.
주 내 마음에 두신 기쁨 주 나를 사랑하시는 주 길이요 진리요 생명 주 나를 인도하시네. 주 내 마음에 두신 기쁨 주.